상사가 본인 부모님 모시고 오라며 갑질한다. 대학 졸업 후 입사한 첫 회사에서 긴장하며 다니고 있는 중임. 우리 팀엔 별명이 냉혈마녀인 여자 팀장님이 있으신데 피부 하얗고 얼굴은 이쁜데 늘 무표정에 일만 하고 부하 직원이 실수하면 싸늘하게 쳐다보는 게 무서워서 별명이 냉혈마녀였음. 근데 어제 아침에 팀장님이 갑자기 내 자취방 앞에 오셔서
오늘 우리 어머님이 퇴원하는 날인데 급하게 본부장님이랑 출장 가야 되니 땡땡씨가 나 대신 어머님 좀 모시고 와줘.
하면서 본인 차키 주는 거임. 팀장님 어머님과 한번 뵌 적이 있어서 나한테 부탁을 하신 듯. 병원과 팀장님 집은 왕복 4시간 거리. 어이가 없었지만 첫 회사고 좀 무서워서 알겠다 하고 팀장님 어머님 모시러 갔음. 어머님이 한우도 드시고 싶다 하셔서 같이 한우도 먹고 결제도 내가 함. 집에 모셔다 드리고 다시 자취방에 돌아오니 오후 3시. 진심 너무 빡칠 뻔 하지 않고 기분이 좋았음. 왜냐? 팀장님이 한우 먹고 남은 돈 수고비 하라고 30만원 주셨고 연차도 본인 연차 소비하심. 한우 먹고 15만원 남은 크크. 심지어 차도 벤츠인데 내일 회사로 출근할 때 타고 오라고 하심. 팀장님 사랑합니다. 평생 모실게요. 근데 팀장님 진심으로 내 스타일인데 고백하면 눈빛에 타죽겠지?